예. 같이 봐주라. 무섭다.
뭔 게임 하냐?
무서운 귀신 뭐 심령사진 찍으러 간다는데?
도현이 형 저런 가면은 도현이 형 저런 거 하면 안 되잖아.
데모임 데모.
아, 아니 나 보는 건 괜찮은데 하는 거 플레이는 너무 무서워해.
도현이 형 이런 거 너무 좋아. 오, 오, 씨. 이거 깜깜하고 지랄인데 이거 가운데 점 왜 생긴 거야 이거는?
점 에임이다 에임.
Crosshair인가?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뭐, 왜 일본어로, 아니 뭐 한국어로 해놨는데? 데모라서 아직 다 안 했나 보네.
도현이 형 소영이랑 밥 먹고 왔냐?
아니?
오, 씨, 오, 씨. 뭔데, 뭔데? 뭔데 이거 후레쉬 어떻게 켜는데?
라이트. 어, 됐다.
어, 씨.
어, 잘 보여요?
왜 툭툭 끊기냐?
컴퓨터가 많이 아파 보이게 한다.
존나 아웃라스트 같다.
뭐 해야 되는데 빨리.
어어어. 손전등 배터리가. 오,
아니 저렇게 어두운데 왜 혼자 들어가냐고.
아 진심.
난 이해가 안 가.
구슬소리? 구슬소리?
공포 게임들 좀 보면.
오, 씨발.
약간 중국 게임 아니냐?
이거 맞아. 대만 게임일걸? 대만 게임 여기교로 유명.
어? 이거 그거 아니야? 어, 나 이거 예전 거지 형.
아니, 이번에 새로 나오는 거야.
아, 새로 나온 거야?
데모라는데?
같은 회사 건가?
데모라는데?
뭐가 띡띡띡 울린다. 뛰는 거 없나? 이게 뛰는 거야? 아, 씨.
어우씨, 야 잠깐만 위층 올라갈 거니 아래층 올라갈 거니?
아, 씨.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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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위층 올라가자. 그치? 위지.
퀴퀴 하자, 퀴퀴.
3층? 아까 우리가 올라간 게 2층이야?
응. 진짜 가기 싫다.
어우,
어!
<laughs> 야,
진짜 가기 싫다.
오, 어,
뭐 소리 나는데, 구슬 소리가? 한번 소리 좀만 켜보고. 여긴데?
저
여긴데? 딱딱딱딱딱딱딱. 여기다, 여기다, 여긴데?
손잡이 뭐.
와, 씨발, 깜짝이야.
오, 오.
<laughs> 오, 오, 씨.
<laughs>
오, 씨. 오, 씨.
아, 오, 오, 오 한다. 오, 오, 오.
아, 씨발, 아까 개 깜짝 놀. 아니, 구슬 소리 저기 들리는데 왜 안 들어가지냐고. 막,
아, 열쇠 필요한 것 같아. 뭐야, 머리카락이야?
아니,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.
뭐 머리카락 쭉 이어져 있는 것 같은데? 우리 내려가자.
아이씨.
아니다, 올라가는 거 아닌 것 같아.
내려가라고? 근데 이건 뭐냐? 발전기. 이거 두꺼비 집인데 왜 두꺼비를 밖에 놔.
내려가자.
배터리 무한인가? 데모라서 무한인가 보다.
모르겠어. 야, 피
지금 이 딱딱딱 소리 안 들려? 이거 안 들려? 그래, 지금 딱딱딱딱 거리잖아. 그래, 위층에서 들려온다. 딱딱딱딱딱딱.
게임 사운드가.
내가?
어,
낮에 분명 확인했는데 2층에 아무도 살지 않아. 뭐 튀어나오겠다는 소리네. 아,
4층까지 올랐네?
죽을 사. Shit. Oh, shit. 아, 씨발.
향 피워놓네?
왜 향 피워놓는데? 와, 씨발.
원래 향 피워놓으면 계속 불,
와, 빠꾸 안 돼, 빠꾸 안 돼, 빠꾸 안 돼. 으아.
<laughs>
여기서 소리 난다, 여기서.
예, 누가 이렇게 다급해 보이냐?
홀리 씨.
문 열어줘! 빨리. <laughs>
소리는 407호에서 들리는 것 같다. 아니, 열쇠 없는데? 아, 이거 맞는데 어떻게 들어가냐고. 어떻게 오는데, 어떻게 오는데. 여기 맞는데? 어이, 씨발, 깜짝이야, 야. <laughs> 아, 그러지 마라. 열렸다, 열렸다, 열렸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이거 왜 조사하는데? 어? 아, 갑니다. 아, 씨발. 여긴데? 딱 봐도 저기 가면 열리게 생겼구만. 숨는 거 없나? 아, 씨. 아, 씨. 진짜 싫다. 뭔데, 이거 바닥 이거 뭔데, 이거? 어? 구슬 여기 있었네? 오, 야, 누구 온다. 아, 왜 나가는데, 왜 나가는데? 응? 왜 이래, 이거?
웅도 보고 있냐?
보고 있다.
씨발. 가, 씨발. 앞으로 가라는 거겠지?
어우.
아니, 뭐, 오, 야야야, 씨발, 뭐야, 저거 뭔데?
오. 오.
뭔데?
<laughs> 아, 저기 가보자.
뭔데?
그치, 가보자. 누구 있니? 누구 있니?
뭔가 들어간 것 같아.
분명히 있었는데. 그 가방은 확인 안 되고. 그냥 돌아다니는 게.
오, 씨발. 야, 열어주세요. 촬영을 끝내라고? 미친놈 아니야, 이거. 왜 촬영하는데? 쥐소리가 난다? 어, 됐다.
오.
아, 클릭하는 거였고. 아, 씨발. 밑에 왜 보는데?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쥐였네? 손으로 긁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. 쥐인가요? 씨발, 불 켜면 뭐 나올 것 같아. 안 킬 거야.
아, 분명. 오.
다시 말이야. 다시 말이야. 응? 촬영 끝냈으니까 나가자. 문 열려 있네. 이건 끝까지 닫혀 있는 거 봐라. 어, 씨발, 뛰어. 뛰는 것도 좀 빨랑빨랑 뛰어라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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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!
어디로, 그 다음에 어디로 가는지 뭐 알려줘야지. 아, 맞다. 아래, 아래, 아래. 아래였지. 뭐야, 야야야, 씨발.
오! <laughs>
아, 뭐 빨간색이, 뭐야, 저거? 아까 향이었구나.
어. 16대 9 비율이네. 음.
몇 층이야? 2층. 3층인가?
2층 너 집이잖아.
2층이 내 집이었구나.
와, 1층이야?
못 내려가는데?
2층이 우리 층이야. 2층이. 아까 지금 4층이었잖아.
어, 4층 촬영 끝냈고.
방으로 가, 방.
내 방으로?
와, 씨. 오! 어?
문 열었는데 밖에서, 안에서 누가, 아, 내가 누른 거였구나.
이거 뭐야? 뭐 자동으로 닫히냐? 아, 카메라 설치하라고?
자동문이거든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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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다시 카메라 설치, 오케이, 오케이. 설치하러 왔어요. 오, 쉣. 갑자기 배가 아프다고? 알았어, 화장실 가줄게. 아빠도 여기 화장실이지? 어, 미안합니다.
이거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어요.
여기가 화장실이야? 여기가 화장실이야?
비 온다.
화장실 여기 없는데? 밖에 있는 게 화장실인가 혹시?
에이, 그거다. 옛날 공용 화장실인갑다. 이 왼쪽.
아, 여기 남 써있네.
남. 오호.
어디 똥 싸 여기다?
저기 있다. 거기에서 볼일 보면 되겠다.
아, 씨발, 와.
빨간 휴지 줄까? 파란 휴지 줄까?
뭔데, 왜?
아래 봐볼래? 어, 아, 없군. 오,
뭐 똥 싸는데 전기 스파크가 일어나냐? 누구죠?
오른쪽. 사운드.
오, 진짜 싫다, 진짜 싫다, 진짜 싫다. 응?
오른쪽에서, 왼쪽에서.
누구죠? 휴지가 없나요, 아저씨?
휴지 주세요.
아저씨! 일단 집으로 갑시다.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 일기?
오늘은 이상한 소리가 났다.
내일을 기다려보죠. 아, 옛날 거 이게 오늘. 쉬자. 일단 쉬자. 뭐 있니? 오, 진짜 침대 소리도 참.
무슨 소리야? 카메라 떨어졌다. 아, 카메라 혹시 켜놓고 찍었나? 영상 돌리기, 영상 돌리기. 됐다. 오, 적외선 모드도 있는데. 어? 어, 깜짝이야, 씨발. 옷장에서 기어 나온 거 봐. 아, 씨, 밑에 들어갔어? 오, 씨. 오, 씨발, 웃는 거 봐.
<gasps> 어, 근데,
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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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밟아, 씨. 밟으면 안 되나요? 밟으면 이길 것 같은데. 어이, 씨발, 왜 이래. 아!
아, 씨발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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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인 양반.
어, 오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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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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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이야, 야. 야, 야, 야. 아니, 아니, 씨, 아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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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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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주인,
근데 어떻게 도망간대, 어떻게 도망간대, 어떻게 도망간대. 아!
화장실, 화장실, 화장실.
아! 아니, 이게 숨는 거야?
이게 숨는 거야?
문도 없는데?
까꿍,
왜 안 와? 꼭 숨으면 막 이런데 뒤에 있다, 막.
까꿍. 뒤에, 뒤 돌려볼래?
그리고 뒤에 못 보고.
안 넘어가냐?
어. 왜 안 와? 뭔데, 왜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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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뭐 지나간 것 같은데? 오, 왜, 아저씨.
오! 아, 씨, 이게 뭐야.
아, 아, 아.
아, 제발, 불 켜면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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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안 봐, 안 봐, 안 봐, 안 봐. 오, 씨. 오, 오.
괴롭힌다. <laughs>
아이, 왜 괴롭혀요.
괴롭힌다. 귀 괴롭힌다.
아무것도 안 했는데. 오,
귀 괴롭힌다, 귀.
오, 씨. 씨, 아래만 볼래. 아, 이런 데서 왜 사는 거야? 이거는 공짜를 줘도 못 살겠다, 이거는. 어, 뭐야? 왜 이거? 이거 뭐가 있는데? 오, 씨, 깜짝이야!
오! 아,
죽은 거야, 이대로?
끌려간다.
어, 씨발, 깜짝이야. 저게 깜짝 놀랐네. 아, 이 데모가 애가.
끝났다, 끝났다.